안녕하세요, 여러분들입니다. 제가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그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며칠 동안 되게 되게 바빠가지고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요. 이거 그리고 거치대니까 흰 색깔 신경 쓰지 말아주시고, 그리고 제가 뭐라 해야 되지? 맞아. 제가 요즘 편집을 안 하고 올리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되게 편집도 하고 영상도 올리고 싶은데 편집할 시간도 없고 영상 찍을 시간도 없어가지고 제가 되게 되게 그냥 되도록이면 노래도 넣고 하려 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잘 못 찍는 것 같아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초점 잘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잠깐 짬짬이내서 지금 영상 찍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가 벼룩시장 다녀왔는데 어제 이제 보호자와 함께 동반해가지고 제 10년지기 친구랑 11시까지 놀다 왔어요. 물론 보호자와 함께 동반했고, 그거 가기 전에 잠깐 짬짬이 해가지고 벼룩시장 갔는데 거기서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물건이 있어가지고 산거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렇게 접힌 봉투? 랩핑지를 샀는데, 랩핑지 수봉이라 해야 되나요? 네, 요거 샀는데요. 제가 요즘 되게 포장용품 관심이 많아가지고 막 둘러보다가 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려다 보니까 이런 거랑 인스가 있어가지고 구입했습니다. 일단 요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붕어빵 봉투, 트레이 봉투도 있었는데 트레이 봉투 딱 한 개 있었는데 제가 집으려고 했는데 누가 집어 가져가 버려가지고 그 사이에 이런 식으로 요런 아이스크림이에요. 제가 이건 한번 나중에 시간이 되면 꾸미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무지개. 이건 제가 방금 꾸몄어요. 되게 저는 이제 초보여가지고 되게 소박하게 꾸몄는데 보시면 좀, 그리고 인스 종류도 많이 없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소박하게 일단 꾸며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일리 페이퍼도 사가지고 이렇게 이거 한 개, 수붕이 한 개 200원이었습니다. 거기 언니 진짜 장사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인스들인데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앨리스 도무송이에요. 제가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앨리스 덕후거든요. 그래가지고 앨리스 도무송이 딱 한 개 남아있어가지고 바로 구입했어요. 이게 16장이고 이렇게 제가 앨리스 덕후라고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격 얼마인 거 없이 그냥 바로 샀어요. 얘는 16장에 1,000원이었습니다. 16장에 1,000원. 그리고 도무송 이렇게 수분 마감할 때 쓴다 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인스를 갖게 되나니 믿기지가 않는다. 다음으로는 요건 뭔지 모르겠는데요. 약간, 어머나, 죄송합니다. 미니홈피 같은?
크로닌스. 이건 핑크핑크해서 기분 좋고 용량 때문에 따로 뜯어보진 않을게요. 얘는 30매 1,000원이었어요. 이게 디자인 너무 자꾸 틀어진다. 배터리 때문에 그래요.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게 제일 비쌌어요. 제가 이거 아까 수붕 이렇게 꾸미느라 썼거든요. 이거는 25매에 2,000원이었습니다. 제가 벼룩시장에서 4,400원이나 쓴 건 처음이에요. 무엇보다 제 돈으로 샀기에 좀 그랬고, 그래도 이렇게 제가 인스를 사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기분 좋고, 앞으로 뭐 이것도 꾸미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 그러면 안녕.